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읽어주는 남자 급등남입니다. 연휴에 저희는 놀아도 돈은 놀면 안 되겠죠? 올바르게 돈 굴리는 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월 4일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미라 네트워크고요. 전일 대비 7% 상승하여 현재 930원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코인 제대로 분석해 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중요한 뉴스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셧다운 리스크 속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동반 급등했다고 하는데요. 10월 랠리가 본격화됐다고 합니다. 가상자산 시장이 10월 첫 주 강세를 이어가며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상승세를 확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비트코인은 12만 2,476달러에 거래되며 지난 일주일간 무려 11.9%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가능성과 맞물린 대체자산 수요가 유입된 결과로 풀이된다고 하는데요. 10월 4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자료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무려 2조 4,400억 달러에 이르며 24시간 거래대금은 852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더리움은 역시 4,534달러까지 반등하며 최근 2주간의 저점 방어 이후 무려 12.6%의 주간 상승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또한 알트코인 동향을 보면 주요 알트코인 또한 동반 강세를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BNB는 1179달러로 24시간 8.9% 오르며 주간 상승률을 무려 23%로 가장 두드러진 상승폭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솔라나는 232달러를 기록하며 주간 기준 15.2% 반등했다고 합니다. 카르다노는 0.87달러로 주간 10.16% 상승했고 도지코인 또한 0.259달러로 12.14%가 오르는 전망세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이어 시장 전문가들은 Uptober라는 용어가 상징하듯 10월은 비트코인과 주요 코인들에게 전통적으로 강세 구간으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한다고 합니다. 지난 10년간 9차례나 10월에 비트코인 상승한 기록이 있다는 점 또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으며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12만 4천 달러 돌파 여부가 주요 분기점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돌파 시에는 13만 달러 중반까지 추가 랠리가 가능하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으며 반대로 저항이 막힐 경우 단기 조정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사 잘 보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 흐름을 힘입어 고점 이상 쭉쭉 돌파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이런 게 가장 궁금하셔서 영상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변동되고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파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코인 하나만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코인들이 다 비슷해 보이지만 모두 다 다르고요. 이거 모르고 코인하면 그게 바로 개미털기 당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개미털기 당하시지 않도록 제가 각 코인별 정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말씀드릴 거고요. 한해 농사 한 달 만에 끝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결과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정보로 뒤덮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순히 좋은 종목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져나오느냐, 바로 그 타이밍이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타이밍, 누구나 쉽게 잡고 싶지만 일반인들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는 이 일을 업으로 삼고 매시간 시장을 모니터링하기 때문에 업계 내부 소스와 빠른 정보망, 그리고 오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시세 흐름과 세력 움직임까지 분석할 수 있고 앞으로의 변동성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코인판에서는 감으로 매매를 하거나 어디서 흘려듣는 정보만 믿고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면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근거 있는 타점이 있어야만 높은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 코인시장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지금 바로 말씀드리고 자료를 공개하고 싶지만 정보가 악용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공개한 분석한 자료와 정보를 마치 본인이 만든 것처럼 2차, 3차로 가공해서 금전적 요구는 물론 사설 리딩방으로 유도해 피해를 입힌 일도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절대 속지 마세요. 그런 거 100% 사기입니다. 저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리딩방 참여 유도도 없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만 코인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하단에 보이는 010-5791-3589로 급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매매 타점들 분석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들 보이시죠? 저는 제가 뱉은 말 다 지킵니다. 이 높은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1000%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300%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두 수익률 모두 정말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매 타점인데요. 같은 종목, 호재, 심지어 같은 시점에 정보를 접해도 어떤 분들은 1000% 수익을 내고 또 어떤 분들은 300% 수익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정말 단 하나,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왔느냐. 이 타이밍을 잘 잡은 분들은 세력과 함께 움직이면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고, 망설인 거나 혹은 뒤늦게 주변 반응을 보고 뛰어든 분들은 큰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전문 트레이더인 만큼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 타이밍 잘 잡게 도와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코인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타점, 빠른 판단력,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경험 많은 전문가의 리딩입니다. 오늘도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바쁘시더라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 진짜 무료입니다. 일단 한두 번 받아보시고 괜찮으시면 따라오시고 아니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먼저 테스트하는 마음으로 부담 갖지 말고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솔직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럼 꿀정보면 혼자 돈 벌지 왜 굳이 나눠줘요? 남 좋은 일 시키면서 리스크까지 감수하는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이 질문에 항상 똑같이 대답합니다. 제가 가진 정보와 노하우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전문가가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싶고요. 그리고 유튜버로서의 성공 또한 해보고 싶고요. 그치만 더 중요한 건 지금 코인 시장 사실 일반 투자자가 이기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가 되었고, 대형 세력들이 모든 정보를 선점하고 우리가 정보를 접할 때쯤이면 이미 다 끝나 설거지 역할만 하고 마는 이 현실이 안타까워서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세력들만 배불리지 말고 여러분들과 조금이라도 이득을 나눠 갖는 것, 그게 제가 드리는 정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타이밍 맞는 매매 정보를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세력 움직임이 포착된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분석한 정보 문자 한 통으로 편히 받아보시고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연봉 전문직들이 월 1000씩 모아서 12억 만드는데 10년 걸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월 50, 100 작은 돈으로 시작해 3년 안에 10억 이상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급등남이었습니다.